저희 예전에 단발 대 장발에 대한 영상이 있는 걸 봤는데요. 그냥 단순하게 다음 영상을 그냥 엉덩이 대 가슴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거에 대한 어허 생각해보세요.
선생님 옆에 보시겠어요?
아, 어허, 당신 가슴 좋아하잖아. 아, 왜?
신박하긴 한데 저걸 어떻게 컨텐츠로 만들냐.
잘 하면 되지 않을까?
괜찮아요. 이 양반이 단발이라면서 단발 그 총 쏘는 거 마냥 이상하게 할 거예요.
그치. 나 혼자 그렇게 해도 말이야, 이거 성인용 딱지 붙는 거 못 막아.
단발 vs 장발에서도 야짤 가져오는 놈들이 있었는데 그 주제로 하면 진짜 다 야짤 가져와 잘못하면.
이 양반이 가슴팔 하면 갑자기 가슴에서 미사일 나오는 그 짤 같은 거 갖고 올 거예요.
야, 이 새끼야.
진짜 그럴 것 같긴 한데?
저거 나중에 사용해야겠다. 아니, 미도님, 전 그렇게 당연히 누구나 생각할 만한 거 가져오지 않아요.
그 당연히 누구나 <laughs> 생각 안 해요 그거를.
아니, 솔직히 개구리 중사 케로로 볼 때 그 로봇 미사일을 그렇게 쏘던데, 진짜로.
단발머리에서 단발 총 나오는 게
여기 일단 일렬로 서가지고 각자 한 명씩 나와가지고 아이디어 하나씩 내봅시다.
뭐야, 내가 먼저요? 저희 술집 멤버들의 전투력 측정을 어떨까 싶습니다. 예.
그 1위가 누군지 알잖아요 애초에.
예, 혹시 모르죠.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일단 꼴찌는 너야.
<laughs>
일단 꼴찌는 너야.
아니야, 혹시 몰라. 아니야, 혹시 몰라.
일단 꼴찌는 너가 맞아. 나가 이씨.
뒤에서 2등 할 수도 있는 거잖아.
<laughs> 뒤로.
저도 일단 새로 들어왔기도 했고 야차를 한번 뜹시다.
네?
맨주먹으로 하는 대전.
어?
맞고라?
아니요, 가로치고 현피요.
<laughs> 이 많은 사람들이 어디로 모일 건데요?
VRC 복싱으로 갑시다.
그 복싱으로 안 끝날 것 같은데.
똑같죠? 나가 이씨.
딱 하나 안 한 게 있습니다. 지금 옆에 있는 태아 씨하고 저기 루비바트 씨가 그림을 잘 그리지 않습니까? 가지폰으로 태아님한테 퍼리 그리게 시킵시다.
오, 나쁘지 않다.
손 둘이 있는데.
더 맞기 싫으면 들어가.
그 비키신이 태아님의 유일한 발작 버튼을 잘도 건드시네요.
더 맞기 싫으면 들어가.
지금 토론 진행하는 거 있잖아요. 이거 아이디어 제가 냈잖아요. 그러니까 한번 날먹하는 걸로 이번 턴은 패스합시다.
<laughs>
잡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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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날먹 안 할게. 살려줘, 살려줘. 아이, 날먹 좀 할 수 있지, 좀. 이번에 제가 볼 때는 이 코코아님도 있고 타노시님도 있지요. 썸네일에 잘 쓰이는 분들이. 원래 인간도 유통기한이 있어가지고 한 번씩 갈아치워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 VR 갖고 있는 술집 사람들 전원이 그냥 한번 그 저땜방 모여서 그냥 댄스 쳐보고 사람들한테 그 영상 올려서 투표시킵시다. 시청자들한테 누가 더 꼴리는지. 그렇게 하면은 이제 새로운 얼굴 마담을 뽑을 수 있지 않을까.
선생님 일단 제가 지시를 안 해도 옆에서 바로 내려칠 것 같거든요.
예, 맞는 얘기.
음.
자, 솔직히 말할게요. 그냥 제가 보고 싶었어요.
자, 술집 멤버가 늘었지 않습니까? 술집 미연씨 2편을 만드는 게 어떨까?
고스트 양마 그거 꺼내지 마. 그거 꺼내지 마. 태안이 저 양마 잡아.
진짜 미연씨 만들려고?
저희 예전에 단발 대 장발에 대한 영상이 있는 걸 봤는데요. 그냥 단순하게 다음 영상을 그냥 엉덩이 대 가슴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선생님 옆에 보시겠어요?
아, 어허, 당신 가슴 좋아하잖아. 아, 왜?
신박하긴 한데 저걸 어떻게 컨텐츠로 만드냐.
잘 하면 되지 않을까?
괜찮아요. 이 양반이 단발이라면서 단발 그 총 쏘는 거 마냥 이상하게 할 거예요.
나 혼자 그렇게 해도 말이야, 이거 성인용 딱지 붙는 거 못 막아.
단발 vs 장발에서도 야짤 가져오는 놈들이 있었는데 그 주제로 하면 진짜 다 야짤 가져와 잘못하면.
이 양반이 가슴팔 하면 갑자기 가슴에서 미사일 나오는 그 짤 같은 거 갖고 올 거예요.
야, 이 새끼야.
진짜 그럴 것 같긴 한데?
저거 나중에 사용해야겠다. 아니, 미도님, 전 그렇게 당연히 누구나 생각할 만한 거 가져오지 않아요.
그 당연히 누구나 <laughs> 생각 안 해요 그거를.
아니, 솔직히 개구리 중사 케로로 볼 때 그 로봇 미사일을 그렇게 쏘던데 진짜로.
저기다 지글이 준비해놨어.
술집 멤버들 애교시켜서 가장 인기 있는 애교 투표 어떻습니까?
바로 쓸 때가 생겼네.
왜 나한테 그래?
지글이 필요하다, 지글이.
작곡 주제 추천받아요.
아, AI.
작곡 주제 추천받아요.
furry 그리기 싫어, 주제. furry 그리기 싫어.
뒤질려고.
아, 곧 있으면 설날이지 않습니까? 예, 술집 멤버들끼리 모여서 팀전 윷놀이를 하는 겁니다. 진 팀은 이제 이 술집 미연씨 2편 공략 대상으로 하는 걸로 하죠.
태안님 혹시 아드님분 맞는 거 좋아하시나요?
나도 이제 쟨 모르겠어.
그저 단순한 에로가키일 뿐입니다, 이 친구는.
오늘 야식 추천 짜파게티에 계란 후라이 그리고 거기다가 치즈 하나 딱 얹어가지고.
맛있겠다. 잠깐만, 한동안 닭가슴살만 먹고 있는 사람 있잖아.
아하.
전 오늘 족발 먹었어요.
목표를 포착했다.
보스님 일단 운동 좀 시켜야겠는데?
아니, 어머니께서 드시고 싶다는데 같이 먹어야죠.
잇몸 일으키기 100개, 팔굽혀펴기 100개, 스쿼트 100개.
원펀맨이야?
하루 10km. 근데 은근히 효율적이라고요? 온몸 전부 다 운동돼가지고.
아이, 전 유산소가 필요하고 그걸 목적으로 헬스장 끄는 거예요.
그럼 30km 뛰어요.
고스트님 저거 뒤주 아래에다가 런닝머신 하나 달아놓죠.
나 왠지 우리 구독자 한 3만 5만쯤 됐을 때 이벤트로 갑자기 나 헬스장 끌고 가는 브이로그 찍을 것 같아, 이 사람들이.
재밌겠는데?
대충 미국 짤마냥.
이 미친 인간들.
이건 미친 짓이야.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. 안 돼, 안 돼, 제발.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? 안 돼, 죽고 싶지 않아.